와, 3개월 만에 12kg를 감량하셨습니다.
다이어트 한약도 먹어봤었고요. 그리고 지방흡입까지 해봤었는데 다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짐의 대표님을 만나고 나서 지금은 건강하게 살을 빼고 있습니다.
주변에 못 알아보는 사람도 있나요?
한 1년 전에 만나 뵀던 분을 오랜만에 만나면 너무나 놀래고 <laughs> 하시는데 그 표정이 정말 짜릿하고 기분 좋습니다.
그 표정을 잊을 수 없죠.
네.
오늘은 그 3개월 동안 어떤 운동을 하면서 저희가 감량을 시켜드렸는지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한 10분 동안 운동할 거고요. 초보자분들도 나이 상관없이 우리 중년 여성분들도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 저희와 함께 끝까지 바로 시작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첫 번째 제자리 걸으면서 간단하게 시작하고 왼발, 왼발. 자, 제가 중간중간 동작 계속 설명드릴 테니까 바로바로 따라와 보세요.
5, 4, 3, 2, 1, go.
자, 2, 1, 오른발부터 1, 2, 1, 2. 가볍게. 오늘은 저희가 예전과 다르게 음악을 조금 더 저희 스타일로 만들어서 갖고 왔습니다. 2, 1. 콕콕 찍으면서 박자에 쿵쿵 맞춰서 가봅시다. 1, 2. 총 10동작 갈 거고요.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은 없습니다. 대신에 계속 걸으면서 호흡을 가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1, 2, 1, 2. 우리 하나, 둘. 음악과 함께 하니까 그냥 즐겨주시면 됩니다. 가볍게 몸에 열을 좀 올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1, 2, 1, 2.
3, 2, 1, stop.
오케이. 또 걸고. 그렇지. 제자리 걸어주시면 되고, 우리 두 번째 동작은 펀치 동작을 섞어서 갈 겁니다. 펀치 동작 섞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계속 걷고 있어야 됩니다. <laughs> 5초.
5, 4, 3, 2, 1, go.
자, 준비하고 오른발부터 1, 2, 1, 2. 펀치를 쭉쭉 길게 길게 뻗어주세요. 둘, 1, 2, 1, 2, 3. 하나. 이 박자에 맞춰서 하면 약간의 강제성이 부여돼서 내가 쉬고 싶어도 <laughs> 쉴 수 없는 이 마법 같은 매력이 있습니다. 1, 2, 1, 2, 셋, 넷, 둘, 하나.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우리 뱃살 싹 다 빼버리는 마법 같은 일을 다 같이 경험해 봅시다. 둘, 1.
3, 2, 1, stop.
오케이. 다시 또 천천히 걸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 동작은 여기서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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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시면 돼요. 화이팅!
화이팅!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천천히 호흡하고.
5, 4, 3, 2, 1, go.
자, 준비하고. 3, 2, 오른발부터. 1, 2, 1, 2, 하나, 둘, 1, 2. 손을 크게 크게. 내가 좀 괜찮다. 나 좀 강도 높이고 싶다. 이렇게 손을 올려주시기만 하더라도 동작의 난이도가 확 올라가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1, 2. 오늘 동작은 허리, 무릎, 관절 부담 상관없습니다. 다 하셔도 돼요. 걱정하지 않고 다 해주셔도 됩니다. 1, 2, 둘, 둘, 하나, 둘, 1, 2.
3, 2, 1,
오케이, 또 걸어주시면 되고요. 잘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손을 이렇게 올릴 건데 발바닥을 터치, 터치 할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5, 3, 2, 1, go.
<laughs> 자, 준비하고 손 올리고 오른발부터 1, 2, 하나, 둘, 하나. 박자가 빨라지면 안 되고 1, 2. 내가 리듬감이 얼마큼 있는지도 한번 체크해 봅시다. 셋, 넷, 1, 2, 1, 2. 손은 내려가면 안 돼. 손 내려가면 안 돼. 둘, 둘, 1, 2, 1, 2. 우리 최대한 전신을 많이 써야지 이 뱃살, 내장지방 다 뺄 수 있습니다. 1, 2, 1, 2, 셋, 넷, 둘, 셋, 넷, 둘.
3, 2, 1,
오케이. 손 잠깐 내리면서 <laughs> 호흡하고 어깨도 한번 돌려주시고요. 이번에도 손 올라갑니다. 손 올라가고 무릎을 당기면서 등살까지 우리 한번 해봅시다.
5, 4, 3, 2, 1, go.
자, 3, 2, 오른발 1, 2, 1, 2. 무릎을 올리면서 우리 코어 운동까지 같이 가는 거죠. 중심 잘 잡고 1, 2, 1, 2. 자, 위에서 무거운 공기를 잡아당긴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허리 쫙 펴고 허리 구부러지면 이 운동 아무 효과 없습니다. 1, 2, 1, 2, 셋, 넷. 자, 벌써 숨이 조금씩 차고 몸의 열도 살짝 살짝 올라오실 겁니다. 1, 2. 잘하고 있어요. 1, 2, 셋, 넷. 좋아요. 1, 2.
3, 2, 1,
오, 또 걷고 제자리 걸어주시고요. 자, 다음 동작 우리 앞으로 갔다가 들어왔다가 발을 한 번씩 갔다가 들어왔다가 터치 약간 역동적으로 바뀌었습니다.
5, 4, 3, 2, 1, go.
자, 가볼까요? 3, 1, 2, 1, 2, 셋, 넷, 하나, 둘. 리듬감까지 신경 써준 루틴으로 준비했습니다.
박자를 맞추고 음악을 들으면서 한번 즐겨보세요. 1, 2. 그러면 운동을 재미없게 하는 게 아니고 신나고 즐겁게 할 수 있어요. 1, 2, 1, 2. 잘 듣고 음악. 1, 2, 하나. 1, 2, 1, 2, 셋, 넷, 둘. 손도 힘을 살살 빼고 가볍게 가볍게 움직여보세요. 1, 2, 1, 2.
3, 2, 1, stop.
오케이, 또 걸어주시고.
네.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번에 스쿼트 갈 건데 천천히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갈 거예요. 무릎 앞으로 나가지 않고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면서 갔다 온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5, 4, 3, 2, 1, go.
자, 하나, 둘, 셋, 넷.
Round 7.
천천히 올라오고. 1, 2. 우리 중년 될수록 근육량이 자꾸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이 허벅지, 엉덩이 근육까지 키워봅시다. 천천히 1, 2. 그렇죠. 무릎을 나가지 않게 둘, 하나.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주시고요. 둘, 셋, 넷, 1, 2. 거의 다 왔어요. 둘, 하나. 무릎 나가면 안 돼. 조금만 앉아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천천히. 셋, 넷, 1, 2. 셋, 넷, 1, 2.
3, 2, 1,
오케이. 와우. 거의 다 왔다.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옆으로 가면서 라운드. 몸 손을 옆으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움직이시고, 오, 땀도 나고.
5, 4, 3, 2, 1, go.
자, 준비하고 손을 이렇게 놓아주시면 돼요. 오른, 1, 2.
Round 8.
손을 내 몸속에 딱 붙여주세요. 갔다가 짝 붙여. 1, 짝 붙여. 그렇죠. 둘, 둘, 1, 2, 셋. 동작을 크게, 더 크게. 1, 잘하고 있습니다. 1, 2, 셋, 넷, 1, 2, 셋, 넷, 1, 2. 잘하고 있어요. 동작을 크게. 둘, 셋, 둘. 계속 이 꿈틀꿈틀 대면서 <laughs> 한번 박자를 맞춰보세요. 둘, 둘, 셋, 넷.
3, 2, 1, stop.
오케이. 와, 걷고. 머리 살, <laughs> 땀 무슨 일인가요, 이거?
그러게요.
자, 이번에는 갈 때 로우 동작. 로우 동작. 등살, 우리 등살 중요하잖아요.
5, 4, 3, 2, 1, go.
부유방. 자, 가봅시다. 손 놓고.
Round 9.
둘, 셋, 넷, 1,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좋아요. 더 짝짝 당겨주세요. 등을 꼬집어. 내 등살이 여기 있구나 하는 거를 다 느끼면서 한번 해보세요. 1, 2. 당겨주시고, 1, 2, 1, 2.
1, 2, 1, 2, 1, 2, 셋, 넷, 1, 2, 1, 2, 1, 2.
3, 2, 1, stop.
오케이. 자, 우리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자, 이번에는 스쿼트를 살짝 내려갔다가 점프, 내려갔다가 점프, 이렇게 갈 겁니다. 천천히 하고 계속 움직이고.
5, 4, 3, 2, 1, go.
자, 다리 벌려주시고. 자, 오른발부터 1, 2, 1, 2.
Round 2.
내려갔다가 쓱, 내려갔다가 쭉. 아까보다 템포가 약간 빨라졌습니다. 둘, 엉덩이를 뒤로 빼고 1, 2, 1, 2, 1, 2, 하나, 둘, 1, 2, 둘, 둘, 그렇죠. 1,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둘, 1, 2, 둘, 다 왔어, 다 왔어. 둘, 1, 2, 1, 2. 오케이. 와. <laughs> 자, 우리 잠깐 10분 했거든요. 와, 이 땀 봐. 자, <laughs> 와, 장난 아닙니다.
나 효과 최고입니다.
어땠습니까? 10분 동안 운동 효과.
10분이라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정말 최고.
<laughs> 자, 좋아요. 저희가 오늘 또 이렇게 신나는 음악 함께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자, 여기서 절대 끝이 아닙니다. 저희 아무리 이렇게 좋은 운동을 알려드리더라도 한 번만 운동하면은 효과가 하나도 없거든요. 이걸 두 번, 세 번 계속 반복하면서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야지 <laughs> 이렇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냥 자꾸 영상 보시기만 하시는 분들인데 이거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혼자 자꾸 포기하게 되시는 분들, 혼자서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슬림업 다이어트 챌린지를 만들었거든요. 3개월 과정이고 식단부터 운동, 멘탈, 그리고 필라테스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올인원 프로그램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챌린지 한번 해보시니까 어땠어요?
슬림업 챌린지 하니까 진짜 마법 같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laughs> 처음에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는 혼자서 자꾸 타협하게 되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래, 오늘은 이 정도 이렇게 하는데 이제 코치님들이 멘탈도 잡아주고 식단도 어떻게 해라 하니까 오히려 더 좀 긴장을 하게 되고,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게 동기부여가 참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살면서 이런 이벤트를 꼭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어렸을 때는 누가 이렇게 잡아주는 사람이 있었지만 나이가 드시고 점점 커졌을수록 누가 나한테 뭐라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이제는. 이럴 때 저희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laughs> 혼자서 자꾸 실패하고 포기하면서 주저하게 되고 내 뱃살 보고 또 좌절하게 되고 우울증 오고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내 인생의 마지막 다이어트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저희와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아래 고정 댓글에 넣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